지금은 몽마르트 언덕에 올라왔고요. 지금 쭉 둘러보시면 지금 거의 꼭대기로 올라왔어요. 지금은 파리 지하철에서 개선문으로 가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부터 뮤지엄 패스를 쓸 거라서 개선문 야경 보러 가려고요. 너무 기대됩니다. Let's go. 개선문에 도착은 아니고 바로 앞이에요. 이제 저기 위로 올라가 보려고. 위로 전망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사실 그저께 세인트 폴 성당을 걸어갔는데 그거에 비하면 하나도 안 힘든 것 같아요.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사실 힘드네요. 너무 힘들어요. 여기는 기념품이랑 화장실 같은 게 있고요. 이제 테라스로 올라갑니다. Let's go!
생강 날씨 너무 좋다. 지금 오르세 미술관 갔다가 어, 스투시 가려고 가고 있거든요. 지금 걸어서 한 이십오 분 정도인데 지금 한 십 분 정도 왔으니까 조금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다행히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지금 아주 만족 중입니다. 사실 런던에 있을 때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너무 고생했거든요. 그게 너무 힘들었어. 되게 만족 중입니다. 바람은 좀 많이 불긴 하는데 최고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커피 마시는 사람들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, 지금. 어, 먼저 오늘 일정은 어, 일단 오전에 오르세 미술관에 갔다 왔고, 어, 그 다음에는 스투시, 그 다음에 아미, 슈프림 아직 생각 중이고, 메르시 요렇게. 사실 스투시 런던에서 티셔츠를 못 샀어요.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살 수 있으면 사고, 어, 또 뭐 할라 했지? 아, 그리고 점심에 오랑주리 미술관을 한 시 반에 예약을 했고, 어, 그 다음에 루브르 박물관을 세 시쯤에 예약을 했어요. 그래서 아마 시간 맞춰서 갈 것 같고, 오늘 원래 일정에는 계획이 없었는데, 원래 일정에는 없었는데, 어, 십칠 시 반에 어, 샹젤리제 거리 가서 어, 파리 굿즈를 한번 구경을 해볼 거예요. 그리고 오늘 이십 시에 파리 생제르맹 경기가 있어서 아마 총 스케줄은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
생각보다 파리가 비둘기가 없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런던 아일랜드는 비둘기가 너무 많아서 아, 너무 힘들었는데 이렇게 쭉 지나가면 될 것 같고요. 와, 슬로우. 거의 다 와가고 있거든요. 저 앞에 리도 보이고 카라트 카라트 아, 스투시가 여기 있네. 스투시. 짜잔, 스투시 어, 후드 집업이랑 비니를 구매를 했고 지금은 아미 구경을 갑니다. 여기서는 좀 저렴하지 않을까 싶으면서 기대됩니다. Let's go. 가봅시다. 지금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 곧 미술관에 가야 돼서 밥 먹으러 왔어요. 지금은 줄 서서 기다리고 있고 곧 들어갈 것 같아요. 예약을 해도 따로 줄을 서야 되는 것 같아서 그게 되게 불편. 아, 루브르에 한 시간 만에 들어왔습니다. 아니다. 제가 원래 십오 시 삼십 분을 예약을 했었는데 이 뮤지엄 패스는 줄이 따로 있거든요. 근데도 최소 삼십 분 이상 기다린 것 같아요. 일단 들어가자마자 바로 모나리자를 보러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이고 힘들어. 너무 예쁘다 박물관이. 이 표지판을 보고 잘 따라가시면 됩니다. 가는 길목마다 있어서 그렇게 찾기 힘들진 않을 거예요.
이렇게 지나서 쭉 직진을 하면 여기 옆에 기념품 샵이 있고 여기 또 다른 룸이 있습니다. 이제 좀 있으면 저 사람들이 저렇게 사진을 찍고 있는데 가서 확인해 보시죠. 진짜 그림이 너무 웅장한 것 같아요. 와, 저거 어떻게 다 그렸어? 진짜 너무 멋있고. 너무 대단하다. 여기 이쪽 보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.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셔야 돼요. 처음 모나리자를 본 게 칠 년 전인데 그때는 너무 정신이 없어서 기억이 제대로 잘 안 나는데 드디어 이번에 보게 되네요. 너무 기대됩니다. 저기서부터 아마 동선이 이렇게 쭉 오실 거예요. 이렇게 쭉 가셔서 이쪽 골목, 여기서 왼쪽으로 꺾으면
불러도 아무 대답 없는 넌 모나리자. 여긴 너의 자리야. 날 떠나지 마.
I know, I know, I know, I know. 사랑해 사랑해 사랑한다. 태양보다 뜨겁게 원한다. 넌 가질 수 없는 모나리자 같아서 두려워. 내게 안녕이란 말하지 마. 그런 눈빛으로 내게 말하지 마. Baby say yes, baby say yes. 모나리자 같은 표정을 하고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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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 say yes, baby say yes. 난 멍하니 서서 바라보고 있어. No, I know, I know. 사랑해 사랑해 사랑한다. 이렇게 소리쳐 불러본다. 넌 가질 수 없는 모나리자 같아서 두려워. 내게 안녕이란 말하지 마. 그런 눈빛으로 내게 말하지 마. Baby say yes, baby say yes. 모나리자 같은 표정을 하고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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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 say yes, baby say yes.
멍하니 서서 바라보고 있어.
Un, un privilège, faire partie des abonnés historiques, on en reparlera.
응원단 좌석인가 보다.
Regardez ensemble un petit film qu'on a tourné justement avec ces abonnés historiques. C'est vraiment un beau moment. On sent le bonheur d'appartenir à la famille Paris.
Ça devient très Et on est vraiment un club unique, exceptionnel. Croyez-moi, Paris, c'est juste.
quatre-vingts, Arnaud Tenas, le numéro trente-sept. Veuillez accueillir vos joueurs. Paris un, Rennes zéro. Par le numéro vingt et un, Bradley.
거기나 거기나.
Par le numéro dix-neuf, Kangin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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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aris deux, Rennes zéro. En vingt-neuf, Bradley. Bradley. Bradley.
여기는 지금 여기 어디? 여기는 생트샤펠 성당입니다. 어, 얼굴이 많이 부었네요. 저 뒤에 보시면 되게 이쁘게 보여요. 반대쪽도 뭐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따로 짐벌은 안 쓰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제 파리 마지막 날인데요. 생트샤펠 성당에 왔고 뒤에 보시는 대로 빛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.
드디어 에펠탑을 보러 왔습니다. 진짜 낮에 보는 게 처음이라서 하, 너무 기대가 됩니다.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. 지금 어, 에펠탑이 지금 공사 관계로 그 앞에 처, 공원들이 다 잠겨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새로운 photo spot으로 가는 중입니다. 여기가 이에나 다리입니다. 여기서 보통 에펠탑을 많이 찍더라고요. 이렇게 뒤로 돌아보면 정면으로 위로 볼 수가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사진을 찍고 있네요.